28K Love 하겠습니다.
24, 5, 6, need more bombs. 너와 함께 덮을 너를 안고 난 이미 하루들은 내리랑 바통을 터치해 눈치껏 그만 더 어두워져. 24, 5K, I need the 볼숨을 이 밤에 녹아버릴 넌 괜히 더 끈적한 불 차를 더해서 의미 없던 하루 거침없이 망칠 거야. 너들이 낮에 놀라게 가사인 영원토록 저가 내리지 않을 노래를 우린 귓가에 밤이 다 녹아내리도록. 24, 5, 6, 7, I love 28K love. 이 하루를 우리는 하기 막히게 망쳤어. 이 하루를 우리는 가슴 막히게 망도 멋지게 망쳤어. 24, 5, 6, need more frames. 이 밤을 새겨놔줄 너를 안는 순간과 순간과 순간 아, 내 장면을 멈춰봐도 모조리 다가 클라이막스야. We need more commas. 가사인 영원토록 저가 내리지 않을 노래를 우린 귓가에 밤이 다 녹아내리도록. 24, 5, 6, 7, I love 28K love. 이 하루를 우리는 하기 막히게 망쳤어. 이 하루를 우리는 가슴 막히게 만두 멋지게 망쳤어. 아침이 밝아오는데 아침이 밝아오는데.
아침이 밝아오는데 우리는 아직 노래를 밤새 목이 메르도록. 24, 5, 6, 7, 8 love 28K love. 이 하루를 우리는 더 기막히게 망쳤어. 이 하루를 우리는 더 숨막히게 멋지게 망쳤어.